자, 다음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자, 이것을 만족하는 2차 방정식 px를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일단 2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 베타 되어 있으니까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은 일단 먼저 구해 주셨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제 문제는 요거를 어떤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해서 문제를 적용을 시킬 거냐라는 거거든요. 요거를 조금 변형을 시키겠습니다. 베타 넘겨주시면은 알파는 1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겠고요. 여기서 알파를 넘겨주시면은 베타는 1 마이너스 알파, 자, 이렇게 바뀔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P 알파는 베타 이렇게 돼 있는데 베타가 1 마이너스 알파랑 같다라고 하니까 베타 대신에 1 마이너스 알파를 넣을 거고요. 그 다음 P 베타는 알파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알파 대신에 1 마이너스 베타를 넣겠다라는 거죠. 자, 넘겨주시면은 P 알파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1은 0이 되겠고요. P 베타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1은 0이 되면서, 자, px 플러스 x 마이너스 1은 0. 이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알파 x에다가 알파를 대입을 해보시면은 성립을 한다는 거죠. X에다가 베타 집어넣어 보시면은 성립을 한다라는 거야. 대입했는데 성립을 한대. 그러니까 알파 베타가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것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인 상황에서 근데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도 알파 베타래. 근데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도 알파 베타거든? 그러니까 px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되겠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문제에서 x제곱의 계수가 얼마다인지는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a를 써주셔야 된다라는 거, 요거 좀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a를 구해야 되는데 a를 구하기 위해서 힌트가 주어져 있어야 되겠죠. P1이 1이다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X에다 1 넣죠. 그러면은 P1 더하기 1 빼기 1은 A, X에다 1 넣어주시면은 자, 요렇게 되겠고요. 그럼 여기서는 P1 내려오겠고요. 여기서는 1A니까 A죠. 그래서 P1이 A가 되는데 P1이 문제에서 1이다 라고 주어졌어요. 그래서 A가 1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다는 거지.
그래서 a에다가 1 넣어주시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가 얘다가 된 거죠. 그러면 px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인 거니까 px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자, 이렇게 마무리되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